근데 어, 인공지능 사 차 산업혁명 얘기를 드리자면, 인공지능과 사 차 산업혁명은 결국 노동과의 관계가 어떻게 된다고 보십니까? 아, 인공지능과 로봇과 인간 간의 관계는 고용의 양적 비율의 문제가 핵심이 아닙니다. 대부분 인공지능과 로봇가 많이 도입되면 사람이 일자리가 없어진다, 이런 구도로만 이해를 합니다. 진짜 핵심은 그게 아닙니다. 아마존을 들여다보면 진짜 핵심이 뭔지, 고용주가 노동을 정말로 살벌하게 인간의 노동을 조절 관리하는 강력한 수단이 인공지능, 옴쭉달싹 못하게 만드는, 노동을 배제하는 게 아니고요, 노동을 즙을 짜는 것을 더 효과적으로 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 우리 배달 노동자들의 노동을 보면은 다 이해되실 겁니다. 우리가 익명의, 우리가 잘 모르는 광범위한 친구들을 소셜미디어에서 아주 쉽게 구성하듯이 친구 쉽게 만들었다가 친구 목록에 집어넣어서 패치 맺어서 쉽게 친구들을 광범위하게 구성하고, 또 그 안에서 쉽게 그 친구들을 배제하는 표절, 이렇게 거대한 친구 그룹을 쉽게 만들고 쉽게 폐기하고 그 구성을 언제든지 갈아치울 수 있듯이, 인공지능, 딥러닝 플랫폼을 이용하는 아마존, 쿠팡, 뭐 온갖 종류의 최근의 다양한 회사들은 노동을 극한도로 잘게 쪼개서 분석하고 처리하는 기술을 확보한 다음에 그 기술을 이용해서 아무 때나 필요한 만큼 노동을 그때그때의 필요에 따라 쉽게 조직하고 쉽게 폐기할 수 있는 방식의 새로운 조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회사하고 항구적이고 통상적인 관계를 맺는 정규직 노동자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와 노사협상을 통해서 노동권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노동자들이 아니고, 아주 분초 단위, 시간 단위로, 며칠 단위로 일시적인 관계를 맺을 뿐인 불안정 플랫폼 노동자, 그러니까 자본에 대한 대항력을 전혀 갖지 못하는 익명의 아주 많은 분산된 노동자들, 그리고 아주 잘게 미시적으로 그 일거수일투족, 손동작, 말, 표정 하나하나까지 분초 단위로 감시당하고 컨트롤당하는 노동자들이, 그런 노동자들이 집단적으로 대량으로 생성됩니다. 그게 우리가 맞이한 노동 현실이에요. 그게 우리가 맞이한 이른바 사 차 산업혁명의 현실입니다. 정부는 그런 노동자들이 취업되었다고 고용률에 변동이 없다고 그 노동자들의 취업 현황을 고용률에 반영합니다. 고용은 고용이니까.
인공지능, 딥러닝은 고용을 줄이는 게 아니고 고용의 질을 완전히 바꾸고 현저히 악화시켜서 노동자들의 처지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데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 점을 분명히 인식해야 우리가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고용의 양이 아니라 고용의 질이 문제고, 고용의 질이 열악하기 때문에 이 사회가 어려운 사람들을 더욱 어렵게 만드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사 더 어사, 어려운 사람들이 더 어려워지는 사회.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회, 어사도사 이런 게 되는 게 아니고 어사 더 어사, 어려운 사람들을 더욱 어렵게 만드는 사회. 무슨 도움으로? 이른바 기술혁명으로, 인공지능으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공지능, 딥러닝, 플랫폼 기반 회사들에 맞서서 그 회사들이 아무 때나 노동을 쓰고 버리지 못하도록, 노동권을 억압하고 노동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못하도록 국가가 나서서 그 플랫폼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각종의 제도적 진보를 추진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게 이십일 세기의 진보입니다. 인공지능, 인공지능, 그게 미래다 이렇게 외치면서 사실은 지금 설명한 회사들을 지원하는데 국가의 자원을 쏟아 부어주고 그 회사들 때문에 노동자들이 분산되어서 더욱 어려운 처지로 내몰린다. 그런 정부들을 시민들이 모르고 만들어내고 밀어주고 방치한 게 어사 더 어사를 더욱 그런 사회로 만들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